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티베리아스 호숫가에서 다시 제자들에게 당신 자신을 드러내셨는데 이렇게 드러내셨다. 시몬 베드로와 쌍둥이라고 불리는 토마스, 갈릴래아 카나 출신 나타나엘과 제베대오의 아들들, 그리고 그분의 다른 두 제자가 함께 있었다. 시몬 베드로가 그들에게 나는 고기 잡으러 가네 하고 말하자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소 하였다. 그들이 밖으로 나가 배를 탔지만 그날 밤에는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다. 어느덧 아침이 될 무렵 예수님께서 물가에 서 계셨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분이 예수님이신 줄을 알지 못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얘들아, 무얼 좀 잡았느냐 하시자 그들이 대답하였다. 못 잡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그물을 배 오른쪽에 던져라. 그러면 고기가 잡힐 것이다. 그래서 제자들이 그물을 던졌더니 고기가 너무 많이 걸려 그물을 끌어올릴 수가 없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주님이십니다 하고 말하였다. 주님이시라는 말을 듣자 옷을 벗고 있던 베드로는 겉옷을 두르고 호수로 뛰어들었다. 다른 제자들은 그 작은 배로 고기가 든 그물을 끌고 왔다. 그들은 무태에서 100m쯤밖에 떨어져 있지 않았던 것이다. 그들이 무태 내려서 보니 숯불이 있고 그 위에 물고기가 놓여 있고 빵도 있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방금 잡은 고기를 몇 마리 가져오너라. 그러자 시몬 베드로가 배에 올라 그물을 무트로 끌어올렸다. 그 안에는 큰 고기가 153마리나 가득 들어 있었다. 고기가 그토록 많은데도 그물이 찢어지지 않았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와서 아침을 먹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제자들 가운데에는 누구십니까? 하고 감히 묻는 사람이 없었다. 그분이 주님이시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다가가셔서 빵을 들어 그들에게 주시고 고기도 그렇게 주셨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되살아나신 뒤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다. 그들이 아침을 먹은 다음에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는 이들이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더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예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 어린 양들을 돌보아라. 예수님께서 다시 두 번째로 베드로에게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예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 양들을 돌보아라. 예수님께서 세 번째로 베드로에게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세 번이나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물으심으로 슬퍼하며 대답하였다. 주님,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십니다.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는 알고 계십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내 양들을 돌보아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네가 젊었을 때에는 스스로 허리띠를 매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다. 그러나 늙어서는 네가 두 팔을 벌리면 다른 이들이 너에게 허리띠를 매어주고서 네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데려갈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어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느님을 영광스럽게 할 것인지 가리키신 것이다. 이렇게 이르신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앉으십시오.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오늘 독서에서 유다의 지도자들은 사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보시오, 당신들은 온 예루살렘에 당신들의 가르침을 퍼뜨리면서 그 사람의 피에 대한 책임을 우리에게 씌우려 하고 있소. 이 말 안에서 그들은 자신들이 예수님을 못 박으라 빌라도에게 외칠 때 그 사람의 피에 대한 책임은 우리와 우리 자손들이 질 것이오라고 했던 것은 완전히 잊어버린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특이한 것은 그 자신들의 가르침과는 다른 가르침을 퍼뜨리는 사도들에게는 사도들에게 대한 것보다는 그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더더욱 싫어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들이 진정 바라는 것은 가르침이 옳고 그름이 아니라 그저 예수님을 자신들의 눈앞에서 치워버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그들이 예수님을 자신들의 눈앞에서 치워버리고 나자 그들은 이제 그 일을 그저 잊어버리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어째서 그토록 예수님을 없애버리고자 한 것일까요? 그 왜 그토록 예수님을 자신들의 눈앞에서 치워버리려고 한 것일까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그들의 죄와 부족함을 누구보다 분명히 드러내던 분이셨기 때문입니다. 나 자신의 죄와 약점을 드러내는 것은 누구에게나 불편한 일일 겁니다. 아무리 맞는 말이다 하더라도 누군가가 당신은 잘못되었다라는 말을 내 앞에서 한다면 그것을 기분 좋게 받아들일 사람은 많지 않을 겁니다. 자신의 죄를 바라보는 것, 자신의 부족함과 약점을 직시하는 것은 누구에게나 불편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유다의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선포한 사도들을 못마땅하게 여깁니다. 예수님을 간신히 없애버리고 잊어버렸는데 그들이 다시금 자신들의 죄를 자신들의 눈앞에 들이미는 것 같이 느껴졌을 테니까요. 그들은 그들의 선포가, 사도들의 선포가 마치 자신들의 잘못을 책망하는 것처럼 받아들였습니다. 그렇기에 만일 제자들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복음을 선포했다 할지라도 그들은 믿지 않았을 겁니다. 오히려 더욱더 적극적으로 그분을 없애버리려고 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끝내 자신들의 잘못을 돌아보지 않습니다. 자신들의 행동이 옳았다고 스스로 합리화하며 자신들의 잘못을 끝까지 외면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제자들은 그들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베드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자 배가 못에 다다른 것을 기다릴 틈도 없이 바로 겉옷을 입고 물속으로 뛰어듭니다. 고작 100m 정도 떨어진 거리를 다 가는 것조차 기다리지 못하여 1분 2초라도 빨리 그분께 돌아가고자 합니다.
그렇게 부활하신 주님께 돌아간 제자들이 함께한 그 식사 자리는 그들에게는 너무나도 불편하고 괴로운 시간이었을 겁니다. 주님께서 그들에게 어떤 책망도 하지 않으시기에 그 침묵은 그들에게 더욱더 괴로운 시간이었을 겁니다. 그들의 눈앞에 계신 예수님의 존재가 끊임없이 자신들의 잘못을 떠올리게 만들고 예수님을 배반하고 도망간 자신들의 약함을 끊임없이 상기시켰을 테니까요. 그러나 그들 가운데 어느 한 사람도 주님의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침묵 속에서 자신의 잘못을 직시하며 묵묵히 그분 앞에서 자신들의 부족함을 곱씹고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주님 또한 그들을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당신 제자들이 자신들의 죄로 얼마나 괴로워하는지 너무나 잘 알고 계시기에 그들을 책망하시긴커녕 그저 그들을 처음 만났던 그 모습대로, 그들을 처음 불렀던 그 순간대로 다시 그들을 부르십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물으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는 이렇게 답합니다. 예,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는 아십니다. 여기서 예수님의 질문에서의 사랑은 아가파오, 즉 하느님의 사랑이지만 베드로의 대답에서의 사랑은 필레오, 인간적인 사랑입니다. 베드로는 끝내 예수님과 같은 사랑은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끝내 예수님처럼 될 수 없다는 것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기꺼이 주님께 고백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그가 자신의 부족함을 고백하기에 그에게 당신의 양떼를 맡기십니다. 베드로가 자신의 힘만으로는 당신을 따를 수 없지만 그렇기에 그의 부족함을 당신께서 채워주시리라 약속하며 그 베드로에게 당신을 따라오라고 명하십니다. 그분께서는 우리의 부족함을 탓하지 않으십니다. 그분께서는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를 지옥에 내던지지 않으십니다. 그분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저 우리가 죄 지은 우리의 모습으로 그분에게서 등 돌린 우리의 그 발로 다시 주님께 돌아오는 것만을 바라셨을 겁니다.
우리가 용기를 내어 우리의 죄와 약점들을 똑바로 바라볼 수 있을 때, 그리하여 그 죄를 지은 우리의 모습으로, 우리의 부족하고 약한 그 모습으로 주님께 돌아갈 수 있을 때, 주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책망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까지도 기꺼이 당신 품에 안아주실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미사 중에 주님께 우리의 죄와 약점을 받아들일 수 있는 용기를 함께 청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영성체손 말씀 함께 묵상하며 강론을 마무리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와서 먹어라 하시며 빵을 들어 그들에게 주셨네. 아멘.
일어서십시오.